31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집합이 아닌 집합 x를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 fx랑 gx에 대해서 자, f라는 함수랑 g라는 함수가 같게 되도록 하는 집합 x의 개수는 k고요. 그 다음에 f랑 g가 같도록 되도록 하는 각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또 모두 더하면 8이 된다고 하네요. 그랬을 때 두 상수 a랑 k에 대해서 a 플러스 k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뭘 아셔야 되냐면 두 함수가 같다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요. 첫 번째는 일단은 f랑 g의 정의역은 같아야 됩니다. 첫 번째로 f라는 함수랑 g라는 함수가 정의역이 똑같아야 되겠어요. 아, 함수가 같으니까 당연히 정의가 되는 정의역이 당연히 같아야겠죠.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만족해야 되냐면 이 정의역을 뭐 x라고 해볼까요? Large x라고 한다면 자, 각 x에 대해서 정의역이 있는 각 원소에 대해서 그 f라는 함수의 함수값과 gx라는 함수의 함수값이 항상 같으면 우리는 두 개의 함수가 같다라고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f랑 g라는 함수가 같아지려면 일단은 정의역이 똑같아야 되고 함수값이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x, 자, fx랑 gx, x세제곱 마이너스 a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a랑 같게 되는 요 x 값들만 가지고 우리가 정의역을 생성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겠죠? 자, 그러면 얘를 풀어줘야 돼요. 자, 인수분해를 해야 되니까 자, 한쪽으로 다 이항을 해주죠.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에 a 플러스 1에 x제곱 이렇게 되고요. 플러스 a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2a는 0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얘를 조립제법을 써볼까요? 1, 그 다음 마이너스에 a 플러스 1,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2, 2a 이렇게 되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보시면 1, 마이너스 1, 자, 더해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a 플러스 2가 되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더해주면 2a가 되고 마이너스 2a 해서 0 이렇게 되고요. 자, 또 2를 대입해줘도 되죠. 1, 그 다음에 2 더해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 해서 0. 자, 그러니까 얘가 인수분해 돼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a는 0. 자, 이렇게 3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x는 마이너스 1 또는 x는 2 또는 x는 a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은 a라는 값이 마이너스 1이랑 2랑 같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죠? 자, 그러면 경우를 한번 나눠보면 a가 마이너스 1이거나 1 또는 2다. 자, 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가능한 집합, 정의역의 집합은 x는 자, 근이 마이너스 1과 2에서만 함수값이 같다는 거니까 뭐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의역을 2 이렇게만 해줘도 함수값이 똑같은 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2 얘들로만 가져와서 정의역을 만들어줘도 f랑 함수랑 g랑 함수의 함수값이 같으니까 같은 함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얘들을 모든 원소의 합을 다 더해서 8이 돼야 된다 했어요. 근데 얘들 다 더해보세요. 마이너스 1이랑 2랑 또 마이너스 1, 2 이렇게 더하면 어떻게 나나요? 2가 되죠.
그러니까 주어진 조건에 만족하지 않네요. 자, 그 말은 a가 마이너스 1이나 2 요거랑 똑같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얘는 안 된다. 자, 따라서 a가 자, 마이너스 1이었죠. 다시 적어보면, 자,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가능한 집합이 이렇게 되는 거죠. A가 마이너스 1도 아니고 2도 아니니까 우리 가능한 집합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 이렇게 한 개만 있는 것들을 세보면 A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두 개 있는 거 마이너스 1, 2 아니면 마이너스 1과 A 아니면 2랑 A 이렇게 되거나 마지막으로 세 개 다 가져온 집합 마이너스 1, 2A. 자, 요렇게 총 몇 개인가요? 7개죠. 7개의 요것들이 정의역이 될 수 있는 후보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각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이 뭐라고 했어요? 8이 된다 했죠. 그죠? 자, 그럼 얘들 다 더해주면요, 4개씩 있잖아요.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2랑 A가 지금 4개씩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을 다 더해준 게 8이 돼야 되니까 결국은 여기 안에 값이 2가 돼야겠죠. 그러려면 A는 뭐가 돼야 돼요? 당연히 1이 돼야겠죠. 따라서 A 값은 1이 되고요. 자, 그러면 A 더하기 K 값을 구하라 했는데, 자, K는 집합 X의 개수예요. K는 몇 개였어요? 7개였죠. 자, 따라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A 더하기 K의 값은 1 더하기 7이 돼서 8이 되겠습니다.